네, 안녕하세요. 네, 외고 이 학년 선생님이 현대시 찍어주기로 약속했었죠? 네, 곽재구의 사평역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이 사평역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요, 막차입니다, 막차. 자, 막차는 좀처럼 오지 않았다. 막차를 기다리고 있는 이 사람들은 바로 누구일까요? 바로 삶의 애환을 가지고 있는 서민들입니다. 그쵸? 자, 그럼 막차는 첫 번째, 이제 기다림의 대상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근데 좀처럼 오지 않아요. 참 삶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소외된 사람들, 지금 가난한 사람들의 기다림의 대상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또한 막차를 이용하겠죠. 그쵸? 자, 그리고 기차가 오지 않는 역은 좀처럼 오지 않았으면 어떤 이미지를 드러낼까요? 쓸쓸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오는 이 대합실은 바로 기다림의 공간이 되겠다. 그쵸? 자, 그럼 이 기다림의 공간적인 배경은, 자, 막차를 기다리고 있는 대합실 밖에서는, 자, 그럼 공간의 역할은 뭘까요? 기다림을 드러내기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삶의 애환이 드러날 겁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대합실 혹은 이 사평역이라는 공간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 기차를 문학에서 많이 봐요. 그쵸? 기차는 근대화의 상징이 되기도 하고요. 그쵸? 아니면 시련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미래의 동경이나 이런 것들을 드러내는 소재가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그 막차가 기다림의 대상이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삶의 애환을 느끼는 공간으로서의 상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생에 대해서 성찰하고, 그리고 지금 봤더니 어, 밤새 눈이 송이송이 쌓이고 있어요. 여기 계절감이 좀 드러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사, 쌓이고 있는 모습 어때요? 시각적 이미지가 좀 사용되고 있죠. 흰보라 수수꽃, 지금 다 흰색의 눈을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눈 시린 촉각, 유리창마다 톱밥난로가 지펴지고 있었어요. 안 그래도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한테 이 겨울은 그렇게 좋은 계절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도 지금 봤더니 위로가 되는 존재가 있었는데 바로 이 또 톱밥난로가 여러분 어떻게 돼요? 따뜻함을 지금 어, 따뜻함을 알려주는 그 사람들에게 위안과 위로가 되어주는 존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대충 이 시가 좀 감이 잡히시죠? 여기까지 지금 봤는데 여기 나오는 나라는 화자가 지금 보여요. 그렇죠? 자, 이 화자는 지금 봤더니 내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고 있고요. 이 화자는 여기 나오는 이 사평역에 나오는 어, 실제 간이역이랍니다. 지금 폐쇄되어 버렸고요. 요 시, 이 이제 어, 시골의 이 막차를 기다리고 있는 이 소외된 공간 속에서 이곳에서 화자는 자신의 이야기를 드러내거나 어떤 사건을 보여준다기보다 이 화자는 사실은 관찰자의 위치를 계속해서 고수하고 있어요. 이 삶의 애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관찰자의 시선을 가지면서 지켜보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지금 보시면 절제된 어조로 지금 자신의 삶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의 삶의 애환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찰자의 시선이라는 게 좀 어, 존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게 이제 임철우가 사평역이라는 소설을 임철우 작가가 썼는데 이제 그거랑 이제 연결지어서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절제된 어조와 상당히 좀 간결한 말투를 사용하고 있네요. 자, 그믐처럼 몇은 졸고 있고요. 이 따뜻함 속에 위로와 위안이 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따뜻함을 주는 존재에서 그믐 어때요? 꾸벅꾸벅 이렇게 조는 모습을, 자, 그래서 힘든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힘든 삶에 지쳐서 지친 모습을 시각화하고 있죠. 비유죠, 비유. 그믐처럼 지금 몇층 관계 쿨럭쿨럭. 자, 이것을 시각화하기도 하고 이것을 청각화하기도 하고. 자, 그리웠던 순간들의 삶은 있잖아요. 아무리 삶에 애환이 있더라도, 그쵸? 그래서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면서, 그럼 지난 날을 뭐 하는 거야? 지금 봤더니 나는 그리웠던 어, 지난 날의 삶의 순간을 회상하면서, 뭐 하면서? 그리워하면서, 성찰하면서, 그렇게 나는 한 줌의 톱밥 난로를, 자, 그러면 톱밥 난로가 지펴지는 것에 이 톱밥을 주면 어떻게 해요? 불빛 속에 던져주게 됩니다. 그럼 더 따뜻해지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그것들을 던지는 것을 통해서 이 힘든 사람들, 그리고 자기도 어떻게 됐어요? 좀 더 따뜻해지겠죠? 그래서 이걸 이응, 기역, 이응으로 처리할 수 있어요. 위로로도 처리할 수 있겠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위안을 준다고 생각해도 되겠죠? 그리고 그것은 바로 인간애가 좀 더 높아지는 저 사람들에 대한 위로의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던져 주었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에 대해서, 이 지금 졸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동조를 이 시적 화자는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여기 뒤에 나와요. 내면 깊숙이 할 말은 다들 삶에 대해서 할 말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우리 외국 친구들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지금 이 영상 또 봐야 되는데, 그렇죠? 자, 이렇게 삶의 애환의 이야기들은 가득가득 되어 있지만, 자, 밑에 좀 잘 안 보이시죠? 선생님이 요거 싹 지우고 다시 시 좀 올려볼게요. 자, 지금 봤더니 청색의 손바닥을 모두 다 적시했대요. 청색, 세모 일단 먼저 쳐주시고, 우리 애기들은 거기다가 뭐라고 써주시면 되냐면, 아까 따뜻함이 지금 톱밥난로였잖아요. 그렇죠? 여기 이 청색의 손바닥은 또 어때요? 차갑고 힘든 그런 이미지의 모습을 청색의 손바닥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시는 감각적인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따뜻함과 차가움의 이미지가 좀 대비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청색의 손바닥을 불빛 속에 던져두고, 자, 청색의 손바닥 지금 잘 나오죠, 우리 애기들? 오케이. 글씨 안 보이시면 얘기를 좀 해주세요. 자, 청색의 손바닥 아까 세모치라고 했어요. 자, 그럼 지금 봤더니 차가움의 이미지랑, 자, 청색의 손바닥 이런 거들, 그쵸? 음.
자, 요런 것들이 지금 다 차가움의 이미지잖아, 그치? 근데 이게 대비가 돼요. 따뜻함의 이미지랑 대비가 되는 거죠. 아까 따뜻함의 이미지 뭐 있었어? 톱밥, 난로, 톱밥 요런 거 있었죠? 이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어주는 지금 봤더니 대비적인 심상이 눈에 띄네요. 네. 자, 그래서 불빛 속에 이제 적셔두고, 그래서 불빛도 사실은 따뜻함의 이미지지 뭘. 자, 모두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할 말은 정말 많아요. 삶의 애환에 대해서 많지만 그래도 지금 아무 말 하지 않은 삶의 치은 니은적, 삶에 지친 좀 체념적 정서가 좀 드러납니다. 산다는 건요, 네, 때로는 술에 취한 듯, 자, 그리고 귀향하는 기분으로 뭐 그렇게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침묵하면서 삶의 비애를 뭐하고자 합니까? 어, 수용하고자 해요. 어, 산다는 건 어떻게 보면 술에 취한 듯 살아가는 거고요. 한 두름의 굴비 한 광주리, 사과 한 광주리를 귀향하는 기분은 어떻겠어? 지금 봤더니 사실은 이 고향을 귀향한다는 거죠. 어, 요거 그러면 굴비나 요런 사과들은 전부 다 사실 가족들을 위한 선물들일 거예요. 그렇죠? 자, 근데 지금 귀향하는 기분으로 들어가는 거, 귀향하는 부분은 뭐겠어? 사실 현실 현실은 너무 지치고 힘든데 고향 가면 막 명절날 즐겁고 막 이런 거 생각나잖아요. 그렇죠? 고향에 지금 봤더니 현실에서 너무 고달파. 그러면서 하지만 너무나 힘듦에도 불구하고 귀향에 그 돌아간다는 귀향의 설렘이라는 그런 마음으로 삶을 좀 살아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것을 생각하는 그 따뜻함, 고향의 따뜻함을 좀 생각하면서 삶을 살아가야 하면서 침묵해야 한다는 것을 모두 다 알고 있었어요. 모두 다 견뎌야 해야 한다는 것을 수용해야 견디며 삶을 살아간다는 걸 사실 알고 있어요. 모두 다. 그쵸? 우리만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전부 다 삶의 애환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화자는 그래서 톱밥을 던져줬나 봐요. 자, 다시 한번 시에서는 이렇게 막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대합실의 풍경 모습도 굴러기는 사람도 있었고 그몸처럼 있었고 톱밥 난로를 던져주는 사람도 있었죠. 그러면서 그리웠던 순간을 화자는 좀 그리워하면서 이 톱밥 난로를 고단한 사람들 사이 속에서 이걸 던져줬어요. 그리고 침묵하면서 모두 다들 삶을 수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오래 앓은 기침 소리와 청각적 심상. 자, 다 힘든 삶을 보여줘. 음, 여기 다 힘든 삶이에요. 자, 오래 앓은 기침 소리, 쓴 약 같은 지금 담배 연기 뭐 이런 것들 다 지금 보면 어때요? 자, 기침소리 성, 청각, 쓴약 미각, 진짜 쓴약 같은 입술은 쓰디 쓴, 그렇죠? 담배 연기 시각, 어, 상당히 감각적이다, 그치? 자, 이런 속에서 다 뭐예요? 삶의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는 소재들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뭔가가 있습니다. 쭉 올려볼게요.
자, 오래알은 지금 기침 소리와 쓴약 같은 입술 담개 연기 소리 아까 잡았죠? 자, 그래서 싹싹 지우고. 자, 그런 속에서도 여러분들 뭐가 보이냐면요, 눈꽃은 쌓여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싸륵싸륵. 자, 청각적 심상. 그렇죠? 지금 의성어가 막 들려요. 자, 눈꽃은 계속해서 쌓여가요. 시가, 그렇죠? 자, 그럼 이 눈꽃은 우리에게 무엇을 줄까? 지금 이 눈꽃은 서민들에게 삶에 무엇을 주는 존재냐? 위안을 주는 존재야. 아니, 왜요? 여기 있잖아. 모두들, 거기 있는 지친 삶에 비해 지친 모두들 눈꽃의 화음에 귀를 적시면서 지쳤지만 다들 이제 눈 내리는 풍경을 바라보면서 어머 하면서 바라보고 있나 봐요. 자, 그래서 모두 다 위로와 위안을 이 꽃을 통해서 받습니다. 자, 그러면 눈꽃의 화음 지금 봤더니 청각의 뭐 촉각화 이렇게 공감각적 심상 잡을 수 있겠다, 그치? 근데 이거는 이제 청각의 시각화 아는 선생님도 계신데 청각의 촉각화도 좀 신경을 조금 써주세요. 자, 그래서 자정이 넘으면 어 이제 뭐예요? 기차가 오겠죠, 그쵸? 자, 내일이 오면, 시간이 지나게 된다면, 삶이 지나고 난다면, 시간이 흐르고 나면 낯설음도 뼈아픔도 다 눈에 쌓이듯이 다 쌓일 거예요. 다 지나갈 거예요. 다 흐르는 거 흐르는 대로 둬야 돼요, 그쵸? 자, 그래서 이 낯설음도 고단함이죠. 뼈아픔도 삶의 고단함이에요. 근데 이런 고단함도 다 함께 눈과 함께 덮쳐버릴 거예요. 현재의 상처도 다 덮여버릴 겁니다. 자, 그리고 단풍잎 같은 면잎에 차창을 달고, 사실은 어, 얘 차가 이제 달리는 모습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차창의 모습을 이렇게 단풍이, 단풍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했다라는 건데, 인생을 이렇게 어, 항로에 많이 빗대어서 이제 길에다가 많이 빗대어 표현하죠. 아, 뭐 사실 인생의 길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인생 역정, 인생 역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단풍잎이 이제 가을에 쓸쓸함을 드러내잖아요. 이렇게 삶도 지나가고 여, 열차도 지나고 그 차창도 당연히 지나가고 약간 쓸쓸한 이미지는 보여줍니다. 그래서 밤열차는 또 어디로 흘러갈 것인지, 그러면 어디로 흘러가겠어요? 인생길을 흘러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리웠던 순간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았던 순간들을 호명하면서 다시 한번 나는 뭐 할 거다? 한 줌의 눈물. 아까 뭐랑 연결이 되겠어요? 아까 한 줌의 눈물은 아까 했던 톱밥과 연결이 되겠죠, 그렇죠? 나는 그들에게 한 줌의 눈물을, 어떤 눈물이겠어요? 연민의 눈물, 삶에 지금 봤더니 공감과 그 사람들에 대한 연민이겠지. 나도 그 사람들에 대해 동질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공감과 연민을 다시 한번 불필 속에 던져주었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제는 그래서 막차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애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그래서 화자가 존재하고 있는데 무엇을 드러내고 있다? 상당히 특이하죠? 서술자의 시각을 드러내고 있는데 막 그렇다고 해서 막 울컥 들어서 너무 슬프지들 않아요. 막 이렇지 않아요. 그렇죠? 상당히 지금 봤더니 간결한 어조를 통해서 이 사람들의 모습을 상당히 관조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고 상당히 절제된 어조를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걸 쳐다본다고 해서 관찰자라고 해서 막 거리감이 멀다 뭐 그렇게까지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표현상의 특징 마무리 정리해볼까요? 이 시는 감각적 이미지가 진짜 어마어마하죠. 자, 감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뭐 할 거다? 이 삶의 모습을 주로 삶의 어려움, 삶의 애환을 형상화하는 데 초점을 많이 두고 있어요. 자, 그래서 아까 뭐 시각, 미각, 청각, 아까 쓴 약 같은 뭐 이런 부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중간에 뭐라고 했어요? 차가운 이미지랑 지금 차가운 이미지와 지금 따뜻한 이미지에 뭐가 드러났다? 대비가 좀 드러났다라고 우리 애기들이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 상징어 눈물이랑 톱밥 요거 따뜻함 상징하는 거 다시 한번 잘 정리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봤더니 여기 뭐가 뭐 각각의 이제 비유 뭐 이런 것들 좀 보이죠? 어, 그리고 뭐 열차의 상징 뭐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자, 이 눈물과 지금 눈꽃은 이 사람들을 향한 공감과 연민이었기 때문에 자, 상징을 통해서 뭐 주제의식을 형성하고 있다. 뭐 사실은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사람들에 대한 연민입니다. 자, 여기까지 사평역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